잠시만 스톱! 잠시만, 제발, 제발, 제발!
자, 이번 카메라 준비해 주시고요. 스포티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자, 하이 큐!
아, 안녕하세요. 혹시 스포티지?
네네.
네, 제가 좀 늦었죠. 죄송해요.
아, 아니요.
아, 그렇죠.
운전하는 게 무서워서. <laughs> 작동법 좀 가르쳐 주실 수 있으세요?
네, 직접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
일단 차 제가 보여드릴게요.
어, 예.
너무 좋은 거예요. 핸들도 되게 부들부들하고. 저희 아버지 차만 타다가 이 차 타니까 너무 조용한 거예요. 제가 누구 이렇게 옆에 태우고 한 건 처음이라 좀 제가 긴장이 되네요.
아, 예.
살려만 주세요. 장가를 안 가서.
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
네. 어, 그냥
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
아니요, 괜찮아요.
아니, 혹시 제로백 테스트 아까 말씀드린 거.
제로백이요?
네.
여기서 이렇게 차면 안 되세요?
이걸 왜, 하, 왜 갑자기 이걸 왜 하는 거야?
재밌으니까요.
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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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
천천히 가죠. 천천히 가세요. 천천히 가세요. 천천히 가세요.
네.
전 못했습니다, 지금.
이제부터 여긴 차가 없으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달려보시는 건 달려보실까요?
아.
네?
<laughs>
아니, 지금 밟, 밟, 밟으면 안 돼요.
저기, 잠, 잠시만요, 스톱. 잠시만, 스톱. 잠깐만요, 사람 차!
오, 사람.
천천히. 오, 오. 어, 경찰, 경찰. 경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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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. 여보세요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왜 그러?
아니, 진짜 서요. 빨리 브레이크, 브레이크.
저, 저분도 저희 따라오는 거예요?
예, 예. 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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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
아니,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어우.
어머, 진짜 저희 따라오는 거야?
예.
무슨 일이지?
무슨?
내리세요.
제가 안 했는데? 여자, 여자분이 하셨는데?
몰래, 몰래 카메라였습니다.
몰래카메라였습니다.
아니, 저는 미친 여자인 줄 알았어요.
아, 깜짝 놀래라.
아, 진짜.
그래가지고
잘했어.
네, 오줌 찔끔씩.
초보인데 네. 너무 초보 같지가 않은 거야.
코너 트시는데 아, 저도 운전을 좀 심하게 하는데 이렇게는 안 해요.
방광이 터질 뻔했습니다.
편의상
연비 좋은 건 다 아시겠고
젊은 층을 겨냥해서 만든 것답게
아주 놀라울 정도로 그전 모델에 비해서 많이 늘었는데
계기판 부분이나 안개등 변경된 거, 외관상엔 안개등이
디자인도 스포티하고
디자인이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
또 이렇게 잘 나갈지는 몰랐는데
이름대로 스포티한 차니까요.
그런 퍼포먼스나 이런 거에 대해서 충분히 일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최고의 차라고 생각합니다.
스포티지.
스포티지R!
스포티지!
화이팅!